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내가 무슨 얘기 이런 얘기 오고
다음, 이한이. <laughs> 야, 괜찮아? <laughs>
괜찮지? 알파카 체험!
뭐라고?
알파카 체험.
체험 뭐?
먹이 주게 했고요.
<laughs> 하나. 그렇지.
오케이! 알파!
다시. <laughs> 알바할까?
알파카! 우와!
어떻게 알파카 누나가 어머 이런 건데?
한 개 사주라.
너네 맛있고 골라. 이리 와. 냐고.
빨리 골라. 일 인 일이야.
뽀로로 말고 딴 거 먹자.
만져보고 싶다.
아, 거기서 줄 거 같은데? 우리가 사면 줄 거 같아. 이게 그거야?
비싸? 아, 우리 너무 조금이야.
엄마 돈 가져올게.
삼, 오빠 삼십삼 번. 우리 집은 이십이 층. 우리 집은 이십이 층이란다. 우리 집은 삼십육 층까지 있단다.
삼십이 번?
오, 난다.
우와.
어, 잠깐만. 요거까지는 좀.
일단 돈부터 넣고.
놓는 건가 봐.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해도 돼.
오케이, 이하이 몇 번? 몇 번 할 거야? 몇 번 할 거야?
구 번.
어?
구 번.
오 번 할 거야? 오, 구 번 할 거야?
구 번.
구 번은 없어. 십이 번 눌러. 이렇게. 삼, 이, 삼, 이, 오케이, 결정.
삼.
뭐라고 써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이하이 거.
다 하고서.
왜, 왜, 무슨 일이야?
만졌어.
아, 그래? 이하나, 오빠한테 보여줄까? 우리 이거? 손으로, 손으로 하자 하는 거? 손으로 해봐봐, 이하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줘봐봐.
아빠 해봐.
왔어, 왔어, 났어? 아, 지금 얘 만져도 돼. 아이고, 빠르게 먹네.
아, 나 너무 긴장.
<laughs>
아저씨, 그거 아니에요. 손을
우와, 손으로? 우와, 우와, 했어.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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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쉬운데?
<laughs> 어?
쉬워.
아, 그래?
되게 쉽네. 어?
이한이 왜?
손에 이렇게 놔봐. 이렇게 놓으면 돼?
한 번 더? 우와! 우와, 우와, 어. 잘한다, 우리 예성이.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내 무슨 느낌 이런 느낌 어머 어머 이거잖아.
다음, 이한이. <laughs> 야, 괜찮아? <laughs>
괜찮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아.
자. 이거 오천 슈퍼에서 천이백 원이야.
<laughs> 입장료라 생각해야 돼.
어?
입장료.
이거 그래서 네 개 살 수 있어.
엄청 비싸. 이거 내가 할 거야.
알파카 인형이네? 귀엽다.
이거 뺄 수도 없네.
이건 얼마야?
이거 얼마지? 만 오천 원?
뭐라고?
파카, 알파카.
누가?
예.
이름 지었어?
파카.
아, 귀여워.
성이 알, 알.
<laughs> 성이 알이고. 가자.
이거는 나머지는 여기다 놓고 그냥만 알. 샤베트.
눌러주세요. 오른쪽에 푸시.
파카. 샤베트. 샤베트. 샤베트.
아, 이, 아, <laughs> 이름 바꿨어?
아가 귀엽다, 딸.
딸기야, 이한이는? 귀여워.
그래.
타세요. 자, 아, 아, 인형에.
저기에 빵꾸 났어요. 봐봐요.
어디?
빵꾸.
자.
진짜? 다른 걸로 골라오지. 줘봐.